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잘못된 사랑의 욕망이 인류 역사의 첫 단추에 어떤 비극을 남겼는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의문점으로 남는 것이 아담과 해와는 어떻게 해서 성장기간 중에 타락되었던 것일까요? 본래 인간은 간접 주관권인 성장기간 안에서는 원리의 힘에 의해 원리 궤도를 따라 자라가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원리의 힘 그 자체가 인간을 궤도에서 탈선케 하여 타락시킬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정해진 레일 위를 달리는 열차가 스스로 이탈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죠. 그렇다면 무엇이 인간을 궤도 밖으로 나가게끔 이끈 것일까요? 단적으로 말해서 원리의 힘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이 작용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 그러므로 아직 완성하지 못한 인간은 비원리적인 사랑의 힘으로 타락될 가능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원리의 힘보다도 사랑의 힘을 더욱 강하게 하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사랑은 하나님의 창조의 동기요, 창조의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그 어느 것보다도 가장 귀한 것입니다. 피조물에게 있어서도 생명과 행복과 기쁨의 근원이 됩니다. 생명과 사랑 중에서 어느 것이 먼저냐? 어느 것이 귀하냐? 사랑입니다. 사랑이 있어야 생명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랑이 있어야 행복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는 원리 법도에 의해 진행하셨지만 사랑으로 주관하셔야 하므로 그 사랑을 최고의 힘으로 두셨습니다. 이렇게 사랑의 힘은 원리 힘보다 훨씬 강력하므로 성장 기간에는 언제나 비원리적인 사랑의 힘에 의해 타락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이 위험성을 방지할 것인가? 하나님의 직접적인 사랑의 주관을 받을 수 없는 미완성기에는 비원리적인 사랑의 힘이 발동되면 타락하게 되므로 이를 방지하기 위하여 따먹지 말라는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담과 해와가 계명을 지키겠다는 굳은 믿음을 지니고 있는 한 천사장과는 상대 기준을 맞추지 않게 되어 비원리적인 사랑의 힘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무슨 일이 있어도 계명을 지키겠다는 그 믿음을 저버림으로 말미암아 천사장과 상대 기준을 조성하여 수수작용을 했기 때문에 잘못된 사랑의 힘은 그들을 원리 궤도에서 탈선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아담과 해와에게 하나님이 지키라고 주신 그 계명은 언제까지 필요한 것이었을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언제까지가 적당할 것 같습니까? 아담과 해와가 완성해서 하나님을 중심하고 횡적인 부부의 사랑을 이루면 이 사랑은 누구도 개입할 수 없는, 나눠질 수 없는 불변의 절대적 사랑이 되므로 그것을 끊을 힘은 어디에도 없게 됩니다. 그러니 저급한 사원으로 창조된 천사장의 사랑의 힘으로 완성한 부부의 사랑을 침범할 수 있겠습니까? 가당치도 않습니다. 따라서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은 아담과 해와가 미완성기에 한해서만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에덴 동산에서 천사장과 해와와 아담, 이 세 존재가 영적, 육적으로 타락함으로써 어떠한 결과가 벌어졌을까요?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아담과 해와가 하나님의 삼 대 축복을 완성했을 경우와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담과 해와가 개성 완성하여 하나님의 사랑의 실체가 됨으로써 부부가 되어 하나님의 횡적 사랑을 이루고 선한 자녀를 가졌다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직접 주관을 받는 사위 기대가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창조 이상이 그대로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정반대가 되었습니다. 아담과 해와가 미완성 단계에 천사장이 동기가 되고 비원리적인 사랑에 의해 타락함으로써 원죄를 가진 자녀를 낳고 사탄 중심의 사위 기대를 이루어 그 사탄을 거짓 주인으로 세우게 돼버린 것입니다. 성경의 타락한 인류를 마귀 자식이라 하고 사탄을 세상의 신 또는 세상의 임금이라 일컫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본래 우리 인간은 천사를 비롯해서 피조세계를 주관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해와 타락 이후 사탄은 피조세계의 주관주로 창조된 그 인간을 오히려 역주관하게 되고 더 나아가 피조세계의 모든 것을 자기 발 아래 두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 나타난 피조물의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라는 그 기록은 사탄의 주관권을 벗어나 타락하지 않은 참된 인간의 주관을 바라는 피조 만물들의 소망이 담긴 말이 되겠습니다. 우리 강의에서 계속 강조되는 말 중에 하나가 바로 상대기준 조성이라는 말입니다. 아담과 해와는 하나님과 상대 기준을 조성하지 못하고 사탄과 상대 기준을 조성했기 때문에 그와 수수작용을 하여 타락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의 신이요 세상의 임금이라 하는 이 사탄도 누군가와 상대 기준을 조성해야만 사탄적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대상은 영계에 있는 악영인이며 이 악영인들의 대상은 지상인의 악영인체이고 이들의 활동 대상은 바로 그들의 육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세력은 악영인들을 통해서 지상인의 육신 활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사탄은 본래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어디든 시공을 초월해서 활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상대 기준이 조성되기만 하면 자신의 세력을 얼마든지 확보할 수가 있고 그 위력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사탄이 가롯 유다에게 들어갔다고 한 말도 가롯 유다가 사탄과 상대 기준을 조성하여 수수작용을 함으로써 사탄의 도구가 돼버렸다는 의미입니다. 이렇듯 지향하는 목적, 지향하는 방향이 매우 중요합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어느 쪽과 상대 기준을 조성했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담과 해와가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을 중심하고 사위 기대를 이루었다면 그들은 선의 실체가 되어 선의 이상세계를 건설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목적을 달리한 사랑으로서 사탄을 중심하고 사위 기대형을 이루었기 때문에 악의 실체가 되어 악한 세계를 건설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동일한 내용의 것이라 할지라도 상반된 목적을 지향하여 나타난 두 결과는 선과 악으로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선과 악은 어떤 행위나 결과 자체를 놓고 곧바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동기와 방향 그리고 목적하는 바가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느냐, 반대로 사탄의 뜻을 지향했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내 삶의 동기와 방향, 목적하는 바가 선을 중심한 것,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느냐, 아니면 이기적인 것, 사탄적인 것에 무게를 두었느냐에 따라서 선과 악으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행동에 앞서 동기와 목적, 추구하는 방향이 어디인가를 마음으로 먼저 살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죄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